두 번째는 금감원의 환테크에 대한 경고입니다. 뉴스 보겠습니다. 최근 고환율 기조가 이어지면서 달러 보험이 일종의 환테크 수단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판매 건수는 이 년 새 여덟 배 가까이 급증했고 금융감독원은 이에 대해서 달러 보험은 투자 상품이 아닌 보험 상품이라며 소비자 경보 주의를 발령했습니다. 달러 보험은 보험료 납입과 보험금 지급이 모두 미국 달러로 이뤄지는 상품으로서 환율과 해외 금리에 따라서 수익률이 달라지는 고난도 금융 상품입니다. 시월까지 판매 건수는 구만 오천 건을 넘어섰고 수입 보험료는 이조 팔천오백억 원 이상을 기록했습니다. 이 같은 인기에도 고환율 상황에서 환차익을 노리는 소비자의 심리가 크게 작용했습니다. 하지만 금감원은 일부 보험 설계사들이 수익만 강조하고 환율 리스크는 제대로 설명하지 않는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실제로 달러는 안 떨어진다는 식의 과장된 홍보가 이루어진 사례도 있었고 이로 인한 민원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금감원은 네 가지 핵심 유의사항도 제시했습니다. 첫 번째는 납입 보험료 전액이 투자되는 것이 아니고, 둘째는 환율이 오르면 보험료 부담도 늘어난다는 점, 세 번째는 환율이 떨어질 경우 수령 보험금이 줄어들고, 네 번째는 중도 해지 시 원금 손실 가능성도 크다라는 부분입니다. 금감원은 달러보험 급증 보험사를 대상으로 소비자 피해 방지 대책을 점검하고 불완전한 판매 시 무관용 원칙에 따라서 제재할 계획입니다. 이 기사 에이아이가 본다면 어떻게 보는지도 다시 한 번 더 체크해 볼게요. 첫 번째는요, 달러 보험 투자냐 보장이냐 정체성 혼선이 문제다라고 보는 시선인데요. 에이아이는 이번 사태의 핵심을 상품의 정체성 혼선으로서 보고 있습니다. 이름은 보험이지만 소비자 상당수는 투자 상품으로 오인하고 있다라는 건데요. 달러보험은 실질적으로는 보장성 상품 외환 환산이라는 구조가 결합된 상태, 어, 형태입니다. 그러나 고환율 상황에서 이 상품이 마치 수익형 투자처인 것처럼 받아들여지는 현상은 정보 비대칭과 마케팅 과장이 겹친 결과라고 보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상품의 본질이 왜곡될 때 소비자 신뢰가 가장 먼저 무너진다라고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에이아이가 보는 시선은요, 리스크는 누가 감당하고 또 책임은 소비자에게 전가가 된다라는 부분인데요. 이 두 번째 포인트가 바로 리스크 분배의 불균형입니다. 환율 상승 시 보험료가 늘고 환율 하락 시 보험금은 줄며 해지 시 손실도 발생할 수 있는데 이 복잡한 구조 속에서 리스크는 대부분 소비자가 떠안게 됩니다. 설계사나 보험사는 가능한 수익을 강조하면서도 현실적인 손실 가능성은 소극적으로 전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이아이는 판매자는 수수료를 챙기고 피해자는 피해는 소비자가 짊어지는 구조는 장기적으로 금융 생태계를 약화시킬 수 있다라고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보는 시선 세 번째는요, 고령층과 정보 취약층 피해 집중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 건데요. 에이아이는 세 번째로 사회적인 취약계층의 정보 접근 문제에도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달러보험은 장기 상품이자 고위험금 금융상품으로 분류되지만 노후자금 확보 목적이나 자녀를 위한 투자로 접근하는 고령층 가입자가 적지 않습니다. 에이아이는 복잡한 구조를 제대로 이해하기 어려운 고령층이나 금융문화, 금융 문해도가 낮은 소비자가 단기 환차익에 혹해서 가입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금융 교육과 함께 판매자에게도 고난도 상품에 대한 설명 책임 강화가 필요하다라고 에이아이는 마지막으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